네, 이번에는 응급실에 오- 이제 뇌졸중이 의심돼서 오셨을 때 이제 본원에서 하는 검사 순서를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은 이제 뇌졸중 의심 증상이 있는 분들이 이제 응급실에서 이제 진료를 보고 이제 먼저 CT 검사를 먼저 하게 되는데요. 어, 사실은 이제 환자분들이 생각할 때 왜 MRI 검사를 먼저 안 하고 왜 CT 검사를 먼저 하냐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는데요. 이제 CT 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엠알아이와 비교를 했을 때 어, 검사 시간이 이제 짧게 시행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출혈 자체만 확인을 하는 데 있어서는 엠알아이보다 훨씬 더 용이한 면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뇌졸중 의심 증상으로 이제 병원에 내원하신 분들은 일 차적으로는 씨티를 통해서 뇌출혈 여부를 먼저 감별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씨티를 찍었는데 씨티에 이상이 없다. 그러면 이제 뇌졸중 증상이 있다면 이제 이, 이런 환자분들은 이제 뇌경색을 우리가 의심을 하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MRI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다른 뭐 신장 기능에 크게 문제가 없는 환자분들이라면 우리가 이제 조영제 투여를 해서 엠알아이와 엠알에이를 통해서 뇌경색 여부와 그다음에 뇌혈관의 이상 여부를 이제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거기에서 이제 급성 뇌경색이 확인이 되면 이제 거기에 따라서 저희가 입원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되고, 뭐 환자분에 따라서 만약에 뭐 증상 발현한 지 뭐, 어, 세 시간에서 네 시간 반 이내로, 소위 말해서 빠른 시간 이내에 내원을 하신 환자분들에 있어서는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는 이제 혈관에, 어, 혈관 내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에는 그런 혈관 내 치료를 위한, 어, 뇌혈관 조영술을 이제 이어서 시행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검사들이 빨리 이루어지고 빠른 치료를 위해서는 아, 어, 뇌졸중이 의심되는 분들은 즉각적으로 어, 응급실로 내원을 해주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